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귀여운 모자를 뜨려고 하는데요. 이게 뭐 요정 모자? 이런 모자로 요정 모자? 아니면 뭐 위그햇? 이렇게 많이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특이하게 일반 이런 요정 모자에 이렇게 머리카락처럼 앞머리랑 양갈래 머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좀 독특하게 연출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실이 이런 엔젤이라는 실이에요. 근데 제가 이 실 평가를 잠깐 해보자면 이게 지금 엔젤 이 껍데기거든요. 바늘이 삼 밀리미터에서 삼 점 오 밀리미터를 사용하는 건데 저는 대바늘로 삼 점 오 밀리미터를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실이 원래는 강아지 옷을 뜨려고 산 건데 되게 좀 미끌미끌 거리더라고요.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어. 어쨌든 실이 굉장히 부들부들 거려서 개들한테 옷을 입혔을 때 좀 옷이 돌아갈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좀 안착감이 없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그냥 사람이 쓸 모자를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 벌로 지금 만들고 요만큼이 남은 거거든요. 실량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자 부분은, 이 앞에 부분은 뭐 두코 고무뜨기를 떴지만 일반 부분은 메리야스뜨기거든요. 근데 실 자체에 이렇게 그라데이션 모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양을 내지 않고 떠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기법 별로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양갈래 머리도 제가 어떤 기법을 부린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사람 머리 닦는 것처럼 세 가닥으로 머리 닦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는 모자고요. 좀 특이한 게 하나가 있다면 코를 줍는 그런 작업이 필요한데 그럴 때 쓰이는 저만의 좀 노하우랄까? 이런 코바늘이에요. 제가 일반적으로 쓰는 코바늘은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한쪽이 막힌 코바늘을 사용을 하는데 이 코바늘은 오백 원 주고 샀나? 굉장히 싸게 주고 산 코바늘이에요. 그래서 양쪽이 이렇게 양쪽으로 코를 걸을 수 있는 코바늘. 저는 코를 주울 때 이거를 사용을 해요. 코를 줍는다는 거는 영상 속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바늘, 코바늘, 그리고 코를 줄 이런 막대기 같은 코바늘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손놀림 기법은 굉장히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금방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네, 지금 제가 기초코를 다 잡아놓은 상태거든요. 이게 너무 길어서 미리 잡아놨어요. 백이십이 코. 이 코수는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사의 배수에서 더하기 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백이십이여가지고 사의 배수에 더하기 이. 이렇게 해서 코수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두 코 고무뜨기를 할 거거든요. 첫 코 꼬랑지실 저 항상 이렇게 묶고 시작하는 거 아시죠? 한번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이 꼬랑지실은 그냥 짧게 잘라주셔도 돼요. 지금 가위가 옆에 없어서 그냥 할게요. 그래서 처음에는 안뜨기 먼저 시작할게요. 두 코 고무뜨기에서 저는 안뜨기. 근데 첫 코는 저는 거르고 할게요. 안뜨기, 첫 코 거르고 그 뒷코부터 떠주시고 실을 뒤로 넘겨서 겉뜨기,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그렇게 떠주시면 돼요. 그럼 마지막에는 안뜨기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쭈루룩 떠줄게요. 이게 실이 굉장히 얇아서 백이십이 코 쉽지 않네요. 그래서 끝까지 떠주세요. 끝까지 다 떠주셨으면 반대로 넘어갈 때는 두 코 고무뜨기가 맞긴 한데 양쪽 끝에, 어, 초점이 양쪽 끝에 두 코는 가터뜨기로 뜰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안뜨기로 끝났기 때문에 가터뜨기면 다시 안뜨기죠. 반대로 뜨는 게 가터뜨기니까요. 안뜨기로 빼주시고 안뜨기 한번 떠주시고, 그리고 나서는 고무뜨기이기 때문에 고무뜨기는 안뜨기는 그대로 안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계속 안뜨기 겉뜨기로. 첫 단이 좀 힘들었지 두 번째 단은 이 모이는, 보이는 모양 그대로 뜨면 되니까 조금 좀 수월하죠. 이게 실이 굉장히 미끄러운 실인데도 워낙에 얇다 보니까 <clears throat> 좀 힘드네요. 이렇게 해서 양 끝에 두 코를 제외하고는 두 코 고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총 여덟 단 올라가시면 돼요. 여덟 단에 두 코 고무뜨기를 진행해주세요.
네, 지금 총 여덟 단을 뜬 상태거든요. 이 단수 세시는 법은 여기 보시면 V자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잘 안 보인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렇게 해서 총 여덟 단을 지금 고무단을 뜬 상태고요. 양쪽엔 가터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양쪽에 두 코는 항상 가터뜨기로 가요. 왜냐면 이 부분은 꼬매질 부분이기 때문에, 아, 꼬매질 부분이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부분이라서 가터뜨기. 실을 또 바늘로 가까이 당겨서 떠주는데요. 이 끝에는 가터이기 때문에 가터. 저는 안쪽으로 계속 뜨고 있거든요. 가터뜨기로. 그리고 나서 이 부분부터는 메리아스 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V자 모양이 보이게. 이 꼬랑지 실이 오른쪽에 있을 때 이쪽 방향으로 진행될 때는 이 가운데는 겉뜨기로, 이 뒤집어서 떠서 올 때는 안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메리아스 뜨기. 그래서 그, 그 기존에 여기 보면 이 안뜨기 모양이잖아요. 그거 무시하고 메리아스 모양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또 쭈루룩 떠주세요. 근데 지금 이 떠진 길이를 보면 이 길이가 좀 되게 짧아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그거는 제가 고무단을 밑에 넣었기 때문이고, 지금 제가 메리아스 뜨기로 바꿔주면 이 폭이 좀 더 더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예 신생아 애기는 아니고 좀 큰 아이들 머리에 씌우려고 만드는 거라 이 가로 길이를 최종적으로 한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 실을, 실이 보시면 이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실이 좀 꼬질꼬질해요, 지금. <laughs> 그게 하도 그 사이즈 계산하고 막 그러느라고 풀렸다 떴다 해서 실이 아주 지금 꼬질꼬질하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높이까지 떠, 떠주시면 되는데, 이 높이는 한 이 고무뜨기 한 거를 포함해서 십오에서 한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는 안 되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착용하는 아이의 머리 크기에 비례 좀 크기랑 상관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십 센티미터를 넘어가지 않는 선이 좀 좋아요. 그래서 계속 떠주세요. 네, 이만큼 지금 떠주었고요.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가로 길이는 어느 정도가 되냐면 정말 한 화면에 꽉 들어올 정도로 이렇게 많이 떴는데요. 대충 재볼게요. 가로 길이는 대략 사십칠 센티미터, 사십칠에서 뭐 사십육, 꼬맨 사십칠 센티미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이 고무단 끝에서부터 이십 센티미터를 떴어요. 그래서 제가 성인인 제가 떴을 때, 아, 제가 떠가지고 썼을 때 좀 적당한 크기? 좀 타이트하게 맞는 크기거든요. 그래서 좀 큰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쓸 수 있는 정말 프리 사이즈로 제가 뜬 것 같-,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걸 부-, 여기를 꼬매가지고 붙여주는 작업을 하는데, 보통 코막음을 하셔서 돗바늘로 꼬매는 방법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좀 다른 방법으로 꼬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하는 방식이냐면, 제가 지금 표식핀을 하나 달아뒀는데 지금 제 코수가 총 백이십이 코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반을 딱 나눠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뜨셨던 코수에 반을 딱 나눠서 이 실이 걸려있는, 어, 실이 걸려있는 쪽 반은 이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 반을 딱 나눠서 이 줄바늘 하나 있던 거를 반반씩 갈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굳이 그렇게 코를 또 막았다가 또 돗바늘로 꿰맸다가 그럴 방법 없이 이건 한 번에 해도 되는 방법이라 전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반 접어주시는데 이 줄바늘 두 개 지금 나눠서 껴져 있는 상태죠. 이 코가 하나씩 하나씩 빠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접어주시냐면, 이게 지금 뜨고 있는 방, 이게 지금 앞면이잖아요. 앞면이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꼬랑지실이 오른쪽에 있는 상태가 위로 올라오게 올려준 부분이 지금 앞면이잖아요. 앞면이 안으로 접어들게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 지금 뜨는 실이 지금 이 뒤쪽 바늘에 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실을 잘 잡아가지고 잘 보셔야 돼요. 코바늘로 이렇게 빼주는 건데 이 앞쪽에 걸려있는 실 여기에 겉뜨기 하듯이 코바늘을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뒤쪽에 있는 바늘에 있는 실도 겉뜨기 하듯이 코바늘을 집어넣어 주시고 얘를 걸어서 빼주세요. 겉뜨기 하듯이 빼주는 건데 코바늘로 실을 잡아 당겨서 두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 여기 그 밑에 것도 똑같이 겉뜨기 하듯이 바늘을 집어 넣어주시고 걸어서 이제는 실이 세 개가 됐으니까 세 개를 동시에 빼주세요. 다시 이 지금 코바늘에 실이 한 가닥이 걸려있는 상태예요. 겉뜨기 하듯이 바늘을 집어 넣어주세요. 두 개 동시에 집어넣어서 이 코바늘에 실이 세 가닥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실을 감아서 빼주시는데 세 개를 동시에 같이, 동시에 같이 이렇게 한 번 더 겉뜨기 하듯이 실을 바늘을 도-, 코바늘로 집어넣는 거예요. 대바늘 대신에 동시에 세 개를 쭈루룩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이게 합쳐지고 있어요. 좀 더 뜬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감아서 쭈루룩.
그래서 이 실을 걸어서 빼실 때 실을 막 너무 세게 잡아 당기면 이게 좀 오그라든다고 해야 될까요? 그럴 수 있으니까 좀 헐렁헐렁하게 빼주시고요. 이 코바늘에서 대바늘, 대바늘에 걸려있는 실 두 개를 걸어서 빼잖아요. 그 빼실 때 그 뒤에 있는 코들이 또 우르르 빠지지 않는지 확인하면서 실을 빼주세요. 한 개만 더 해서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확인해보면 이가 두 개가 이렇게 합쳐지고 있어요. 이음선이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되게 깔끔하게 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저는 돗바늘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합쳐줄 때는 코바늘을 사용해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끝까지 합쳐주시면 돼요. 지금 코 마감을 다 해주셨으면 이 코바늘에서 사슬을 하나 만들어서 쭉 잡아당긴 다음에 커팅해주세요. 바늘을 잡아당겨서 실을 적당히 잡아당겨주시고, 이게 지금 안에 실 튀어나온 게 제가 표시핀 튀어, 표시핀을 꽂았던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왔는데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안쪽 부분이니까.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몇 번 감아서 마감을 해주세요. 실 정리를 좀 어느 정도 해주시고, 저는 실을 그냥 잘라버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는 안 해줄게요. 그래서 나중에 얘는 잘라버릴 거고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이 부분이 이어지는 부분인데 이 카메라가 거의 못 잡는 것도 있긴 하지만 거의 티가 잘 안 나요. 네. 그래서 이 실 자체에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모양이 이쁘게 들어가기 때문에 뭐 꽈배기라든지 그런 거를 굳이 안 넣어도 이렇게 모양이 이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두 단 두 코 고무뜨기 한 부분이 이마로 오는 부분이고요. 이게 지금 뒤에 부분인데 이 두 코 고무뜨기를 이 밑에 부분에 사방으로 해줄 거기 때문에 제가 음, 이 밑에서 다시 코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코 고무뜨기를 다시 해줄 건데, 어떻게 하시냐면 기존에 쓰시던 코바늘은 이런 건데 아마 처음 하셨으면은 이런 거 보통 이거 오백 원에 팔던가? 이런 코바늘이 있거든요. 위아래로 지금 다 이렇게 손잡이 없이 뚫린 거? 이게 좀 있으셔야 편해요. 없다면은 저 코바늘로 이렇게 뭐 하셔도 되긴 하는데 아마 좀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꼬랑지 실 있잖아요. 이 꼬랑지 실이랑 기존에 있던 실이랑 일단 묶어줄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기 때문에. 네, 실을 지금 이어줬거든요. 실을 이은 꼬랑지를 잘라주고, 음. 이 위쪽 부분이 지금 위로 올라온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해주시냐면요. 이 제가 끝에 부분을 가터뜨기로 뜬 이유가 여기를 잘 보시면 이 매듭처럼 보이는 그 사이에 구멍이 이렇게 나요. 구멍식으로. 그곳에 제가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감아서 내리고, 내리고 오는 건데 그 한 코가 확실히 명확하게 보여요. 지금 다시 보시면 매듭이랑 매듭, 매듭처럼 보이는 곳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이 감아져 있는 채로 또 매듭이랑 매듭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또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이렇게 실을 바늘에다 걸어 놓는 거예요. 계속 매듭이랑 매듭 사이. 거기 부분이 바늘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지금. 이렇게 계속 이어주시면, 계속 이렇게 실을 걸어주시면 되는데, 계속 여기다 걸다 보면 이 코바늘도 한계가 있어요. 근데 결국엔 대바늘로 뜰 거기 때문에 제가 대바늘에다가 옮겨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게 너무 좋은 게 끝으로 이렇게 빼면 돼요. 빼서 원래 뜨셨던 대바늘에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실을 감아서 코바늘에 옮겨서 빼실 때 실을 너무 팽팽하게 잡아당기면은 이 대바늘에 옮길 때도 힘들고요. 대바늘에 옮겨서 이 실을 뜰 때도 되게 힘들거든요. 실은 좀 여유 있게.
이렇게 대바늘에 옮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 이 작업을 코를 줍는다고 하나요? 이 코를 줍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계속 한 바퀴 끝까지 이렇게 실을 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가터뜨기 대, 가터뜨기로 끝에를 떴으면 이 바늘이 들어가는 부분이 좀 확실해요. 매듭이랑 매듭 사이에다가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머리를 써서 아, 바늘을 어디다 넣어야 되지? 막 이럴 필요가 없어요. 실을 지금 코를 다 주워서 걸어 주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두 코 고무뜨기를 뜨시면 되거든요. 저는 이 지금 보이는 쪽이 안쪽이기 때문에 안뜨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코를 빼서 코를 한 코를 거르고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계속 두 코 고무뜨기를 떠주세요. 그래서 총 저는 여덟 단을 떠줄 거고요. 여덟 단째 코를 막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 단을 뜨고 여덟 단째 코를 그냥 일반 대바늘로 막는 식으로 해서 코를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곱 단을 다 떠주었고요. 지금 제가 일곱 단만 뜨고 코막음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코막음을 해줄게요. 코막음을 하는 방식은 뭐 늘 보셔서 아시겠지만 두 개를 떠주시고 뒤에 있는 코를 당겨서 앞으로, 아시죠? 그래서 두 코 고무뜨기를 했다면 그 떠져 있는 그대로 뜨시면 돼요. 안뜨기로 떠야 될 부분이 있으면 안뜨기로 뜨는 거고, 이렇게 하셔서 끝까지 코막음을 해주세요. 그래서 코막음을 다 하시면 지금 아기 보닛 부분은 완성이 된 거고요. 그 나머지 부분을 떠서 또 이제 연결해주면 됩니다.
코마금 끝까지 해주세요. 지금 끝까지 코마금을 했고요. 실을 잘라서 대바늘을 빼고, 저는 항상 그냥 바로 뽑아도 되는데 좀 실이 빠져나갈 것 같은 좀 불안감이 있거든요, 항상. 코바늘로 한번 사슬 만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당겨줍니다. 실 정리를 지금 해놓을게요. 뭐 실 정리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그냥 실을 살짝 감춰주는 정도로만 해주세요. 대충 이 정도 해놓고 실 나중에 잘라줄게요. 제가 처음에 좀 설명 부분이 조금 적었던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요. 제가 지금 뒤에 이제 코바늘과 대바늘을 이용해서 이 뒷부분을 이어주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입체적인 이 삼각형 모양이 되었는데, 이 뒤에를 잇게 되면 제가 양 끝에 두 코씩 가터뜨기를 모양을 떴잖아요. 그 부분이 일자로 합쳐지게 되거든요. 그 합쳐진 부분을 두 코 고무뜨기를 한꺼번에 해주시는 거예요. 두 코 고무뜨기를 하려면 당연히 코바늘에 코를 주울 때, 코바늘로 코를 주울 때 한꺼번에 이렇게 코를 주우신 다음에 두 코 고무뜨기를 한꺼번에 하는 거죠. 좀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한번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해드려 보았어요. 그렇게 되면 두 코 고무뜨기 부분이 이 끝부분에 다 도, 돌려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모자를 썼을 때 끝에 마무리가 고무뜨기로 이렇게 시보리처럼 마무리가 돼 있으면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끝에 부분을 다 이렇게 두 코 고무뜨기로 돌려준 거예요. 그래서 이 모자의 앞부분은 꼬매지지 않은 부분, 처음 두 코 고무뜨기를 한 분이 이마에 올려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방금 코를 주어서 두 코 고무뜨기 한 부분이 이 목 뒤쪽으로 가는 부분이고요. 이해가 가시겠죠? 그래서 지금 일 차적으로 이 보닛 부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일 부 영상과 이 부 영상으로 나뉠 건데요. 이 부 영상에서는 앞머리를 달아서 예쁘게 모양을 좀 특이하게, 특이하게 모양을 잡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